미국이나 유럽은 농사를 지을 만한 평지가 풍부하기에 농작물 대량 재배에 특화된 농기구가 많이 발달했는데 평지가 좁고 산악지대가 많아 농지가 그리 넓지 않는 한반도에서는 산악지대의 좁은 땅에서도 최대한 토지를 활용해야 했습니다. 그렇다 보니 좁은 밭에서도 작업할 수 있는 도구가 필요했기에 남녀노소 누구나 쓸 수 있는 한국만의 독특한 농기구로 만들어진 게 호미입니다. 가래라는 농기구는 흙을 뜨고 파는 데 쓰이는데 나무를 자루와 몸이 하나가 되도록 깎고 흙을 떠서 넓적한 몸 끝에 말굽쇠 모양의 쇠날을 끼워 만든 것을 한 사람이 자루를 잡고 흙을 떠서 밀면 양쪽에서 두 사람이 그 줄을 당겨 흙을 던지는 한국적 농사 작업도구를 말합니다. 이 두 가지 농기구를 인용한 호미로 막을 것을 가래로 막는다 라는 우리 속담이 있습니다. 지구촌을 형용할 수 없는 난장판으로 만들어버린 중국의 거짓말 대참사가 이 속담에 무게를 더해주고 있는데 호미로 막을 수 있었던 우한 상황을 현장의 의사들 증언을 조합해 들여다보도록 하겠습니다. 영국 비비씨 방송은 지난 이십육 일 코로나십구 관련 다큐멘터리 오십사 일을 통해 우한 지역 의사들의 생생한 증언을 담아냈습니다. 지난해 일월 초 우한중심병원 의료진이 코로나십구 바이러스가 다른 바이러스에 비해 전염력이 강하다는 사실을 파악했지만 중국 정부가 이 사실을 발설하지 못하도록 입막음을 했다는 증언을 확보했다고 보도했습니다. 코로나십구의 발원지로 꼽히는 우한 화난수산시장에서 불과 몇 킬로미터 떨어진 곳에 위치한 우한중심병원에는 환자들이 몰려왔고 이듬해 일월 초에는 통제 불능이 되었다고 합니다. 이 병원에서 근무하던 의사 리원양은 코로나십구로 사망하기 전 이러한 상황을 가장 먼저 경고했다가 경찰 조사를 받기까지 했습니다. 이때 한국의 호미로만 막았어도 지금쯤 지구촌의 대재앙은 없었을 겁니다. 중국 정부 당국은 바이러스에 대해 누구와도 말하는 것을 금지했으며 마스크를 착용하는 것조차 허락하지 않았다. 모든 이들은 이게 인간 대 인간으로 전파되고 있는 상황을 인지하고 있었다. 바보라도 알 수 있었다. 그런데 당국은 왜 아니라고 했을까? 이에 우리는 매우 혼란스럽고 분노를 감출 수 없었다. 몇 주 동안 수백 수천 명의 의심 환자가 발생했지만 병원 내에서 코로나십구를 진단하거나 보고할 수 있는 방법이 없었으며 당시 공식적으로 보고된 코로나십구 발생 건수는 마흔한 건에 불과했다고 익명의 의사들이 폭로한 내용을 비비씨 방송은 보도했습니다.
당국은 의료진 입막음은 물론 같은 기간 바이러스의 알엔에이 염기서열 분석을 마친 장용쟁 상하이 보건센터 박사의 논문 발표도 막았는데 장 박사는 당국의 지침을 어기고 이를 온라인에 공개, 세계 의료진의 관련 연구 속도를 앞당기는데 일조를 했습니다. 당시 세계보건기구는 세계 각국의 의료진과 연구진들이 바이러스의 강력한 전염력과 인간 대 인간 전염을 경고하는 동안 확실치 않다며 중국의 우호적인 입장을 보였습니다. 이때라도 세계보건기구가 가래로 막았더라면 인류의 지금 같은 대재앙은 분명 없었을 겁니다. 비비씨가 입수한 더블유에이치오 내부 회의록에 따르면 당시 회의에서 중국으로부터 정보를 계속 업데이트하고 있다며 사태의 추이를 지켜보고 회피하기 위한 논의를 이어갔다고 분석해 내놓았습니다. 앞서 영국 매체 가디언은 중국 정부가 코로나십구의 전염력이 매우 낮아 걱정하지 않아도 된다고 사람들을 안심시켰을 때 이미 대유행 가능성을 예상하고 있었다는 사실을 확인했다고 보도한 바 있습니다. 안면 몰수하고 뻔뻔함으로 무장된 개인을 대하기도 곤욕스러운 일인데 중국 정부의 적반하장식 코로나 책임 회피로 일억 명이 넘어선 확진자와 이백만 명 넘는 사망자, 곤두박질친 세계 경제, 정신적 고통에 시달리는 지구촌 사람들의 우울증까지 그 막대한 피해와 억울함을 누가 책임져야 할 것인지 묻기조차 가치가 없는 것 같습니다. 훗날 그들은 알 것입니다. 호미로 막을 것을 가래로도 못 막았다고. 그리고 중국의 양심과 실리는 역사의 뒤안길로 사라질 것이란 국제사회의 냉엄한 현실을 말입니다.